네, 안녕하세요. 저 김인섭이라고 하고요. 저 애플 아카데미에서 지금 junior learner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widget이랑 Core Data 같이 어떻게 쓰면 되는지 그런 방법이랑 그리고 또 이제 최신 Core Data랑 widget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같이 쓰려면은 이제 어떻게 구현하면 된다 이런 정도 이제 소개 정도 하고 구현 방법 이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순서인데요. Introduction에서 제가 오늘 발표를 위해서 앱을 좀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구현하면서 그냥 가지고 있기 아까워서 앱 출시했는데 네, 이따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첫 번째로는 Core Data가 무엇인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내부가, 네, 그런 거 이제 소개해드릴 거고, 그다음에 이제 왜 Core Data인지, 사실 이런 영속성을 가진 이제 데이터 저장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꼭 Core Data를 써야 하는지 뭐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사실 이제 Core Data 말고도 다른 방법으로 많이들 사용하시는 것들이 있잖아요. 뭐 Realm이라든지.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Core Data가 어떻게 사용하면 이제 장점이 있는지 또 소개해드릴 거고, 그 다음으로 이제 위젯이 최신 위젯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이제 그걸 어떻게 사용하시면 됩니다라고 이제 그 정도 안내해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실제 스크린샷 프로젝트 Xcode 이제 띄어서 스크린샷 해왔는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된다고 제가 이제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저의 이제 발표를 들으시면은 이런 이렇게 간단한 앱이에요. 사실 to-do 앱인데 여기서 이제 Core Data에 저장하고 위젯에서 불러오고 이제 lock screen에서 이것도 위젯이죠. 이제 Core Data를 불러오는 그런 것들을 이제 어느 정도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만들었는데요. 혹시 발표 들으시면서 좀 심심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냥 구경하시면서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 찍으시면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Core Data가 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일단 이제 애플 공홈에 들어가면 이제 Core Data에 대한 설명인데, 이제 영속적으로 이제 이게 iOS 3.0부터 지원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내부 코드가 이제 NS 뭐 이런 식으로 시작해요. NS Object. 굉장히 오래된 애플에서 first party framework인데 이게 영속적으로 데이터 관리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Core Data는 애플 그 device 안에 데이터를 저장하게 돼 있고, 그런 다음에 이제 이 가장 장점이기도 한데 CloudKit랑 sync가 굉장히 쉽습니다. 이게 최대 장점인데 이제 그 뒤에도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제 Core Data는 기본적으로 object graph라 그래가지고 사실 DB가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Core Data를 데이터베이스라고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데이터베이스는 아니고 SQLite를 사용하긴 하지만 이거는 object를 만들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관계를 설정을 하고 이제 데이터 관리를 해준다, 이 정도로 이해를 일단 먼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ore Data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데이터베이스는 아니고요. SQLite를 사용하지만 SQL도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보통 SQL이라고 하면은 이런 어떤 테이블 형식의 이런 row column으로 저희가 이제 보통 query 날려서 결과값을 보고 받아서 보고는 하는데 이런 데이터베이스는 아니고 이제 테이블이라는 이름 대신에 entity라고 하는 이제 모델을 통해서 object를 생성하고 그걸 이제 관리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Row랑 column으로 데이터를 관리하는 게 아니라 object를 생성하고 저희 이제 일반적으로 뭐 var@ret 해가지고 이제 object 만들듯이 똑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관계를 맺고 그다음에 in-memory나 아니면은 어떤 persistent 이제 store라고 하는 곳에다가 영속적으로 저장을 하게 됩니다. 네, 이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Core Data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크게는 이제 컨테이너라는 공간에 네, 데이터를 저장을 하게 되는데 이게 세 개의 layer가 존재를 해요. 가장 밑에는 이제 managed object model이라 그래가지고 이거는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클래스이고 이 모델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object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위에는 persistent store coordinator라 그래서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직접적으로 저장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coordinator랑 store를 관리해주고 이제 object를 직접적으로 어떤 CRUD logic이라든지 이런 managing 해주는 이제 layer가 managed object context라고 하는 크게 이제 세 가지 layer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Core Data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그래서 Core Data가 뭔지는 이제 알겠는데 왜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Core Data의 최대 장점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연동성이에요. 이제 CloudKit랑 sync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단 하나의 기기에서만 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애플 아이디로 로그인이 된 모든 기기에서 다 그 object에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게 보시다시피 내가 가진 모든 device에서 그 데이터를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first party이기 때문에 이게 보통 이런 과정을 거치려면은 어떤 이런 거를 구현을 하려고 한다면 저희가 이제 보통 서버부터 deploy를 해야 되죠. 하지만 이제 Core Data를 사용해 가지고 CloudKit로 좀 비교적 손쉽게 이런 어떤 데이터 시스템을 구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device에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multi device에서 동일한 데이터에 접근을 할 수 있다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CloudKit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자면은 크게는 세 가지 타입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public. 이 앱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용자가 접근할 수 있는 어떤 데이터베이스예요. 그래가지고 모든 사람이 읽을 수 있고요. 뭐 가장 크게는 뭐 예시로는 이제 게시판 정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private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가장 구현하기 쉬우면서도 어떻게 보면 이제 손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 그냥 기본적으로 애플 아이디에 로그인되어 있는 모든 device에서 그러니까 개인이 혼자 그 account 하나에서 사용하는 그런 이제 데이터베이스입니다. 그리고 shared라 그래가지고 여러 명의 초대된 user들이 같이 공유하는 그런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서 그래서 이제 Core Data랑 CloudKit의 어떤 그 layer거든요. 보시면은 굉장히 유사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싱크가 가능하고 Core Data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Core Data는 이제 device에서 관리를 하지만 CloudKit 같은 경우에는 이제 iCloud라 그러죠. iCloud에서 이제 object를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CloudKit 같은 경우에는 앱 하나당 50 페타바이트의 용량을 관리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굉장히 큰 용량인데 이제 보통 이제 서버를 deploy 해가지고 그 정도 용량을 우리가 이용을 하려면 금액이 어마어마한데 애플에서 그 정도의 어떤 규모를 기본적으로 제공한다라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코드 단에서 어떻게 Core Data랑 CloudKit를 구현하는지에 대한 예시인데요. 가장 위에는 모든 <laughs> 코드를 제가 다 적을 수가 없어가지고 Core Data 일단 import를 하고요. 그 다음에 NS Persistent Container하고 name을 적어주면은 기본적으로 끝이 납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device에 어떤 디렉토리 위치에 저 Core Data가 이제 컨테이너겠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컨테이너가 생겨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object를 관리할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제 CloudKit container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저거 한 줄 넣어주시면은 그 해당 앱 이름으로 iCloud에 저 디렉토리를 이제 컨테이너이겠죠. 컨테이너를 생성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소개는 이 정도로 끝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위젯에 대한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애플 공홈에 있는 이제 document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앱이나 게임에서 볼 수 있는 정보들을 그냥 손쉽게 화면에 띄운다 그 정도의 내용이에요. 네, 이 정도로 일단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iOS 16에서 제가 맨 처음에 이제 이 프로젝트 준비하면서 만들었다고 이제 했던 이제 Lock To Do 앱에서 최신 iOS 16 위젯을 사용했는데 그게 이제 rectangle이랑 circular입니다. 그래서 어떤 최신 API, 그러니까 위젯 타입이 있는지 그거를 좀 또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네, 가장 중요하게는 이렇게 있는데 그 다음으로 넘길게요. 네, rectangular고요. 이제 rectangular 같은 경우에는 보통 세 줄까지 표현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어떤 데이터 그냥 딱 세 줄까지 앱에서 보여줘야 하는 데이터를 보여줄 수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rectangular라 그래가지고 동그라미 이제 저거 보이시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제 to-do lock to-do 앱에서 to-do의 수행률, 뭐 예를 들어서 세 개 중에서 이제 한 개가 완료가 됐으면 이렇게 30%, 33% 이렇게 게이지가 차도록 되어 있고요. 그 외에 뭐 활동률, 뭐 이행률 이런 것들을 다 표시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액세서리 inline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한 줄짜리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뭐 날씨라든지 뭐 중요한 그냥 한 줄짜리 데이터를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액세서리 코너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watchOS 전용으로 나온 위젯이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게이지나 아니면은 뭐 circular라든지 아니면 텍스트를 입력해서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제 최신 iOS 16 lock screen widget을 이용하시면 이런 구성의 위젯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두 개를 어떻게 같이 쓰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해요. 기본적으로 이제 위젯은 메인 앱과는 다른 앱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은 그 애플 device 자체에 이제 앱을 다운받게 되면은 앱 안에 그 위젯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앱 그룹으로 묶어서 존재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다른 앱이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그래서 메인 앱의 그 디렉토리 따로, 위젯 따로 이렇게 존재를 하고 그 두 개는 앱 그룹 안에서 이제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앱 그룹으로 어떻게 서로 주고받는지에 대한 거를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는 Core Data, use Core Data를 사용 안 할 거고요. 일단 앱 그룹으로 묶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타겟에서 앱을 생성하시면은 이제 앱 그룹으로 묶어서 이런 식으로 네이밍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룹 점 한 다음에 이제 identifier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Core Data를 이용하려면 data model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아까 맨 처음에 그 세 가지 layer를 말씀드렸죠. 그 중에 가장 하단에 있는 NS data model인데 이제 data model을 만들 건데 Xcode에서 가장 Core Data를 이용하기의 장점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이제 GUI로 데이터를 이렇게 입력해가지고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옆에 relation, 오늘은 이제 relation 얘기까지는 안 할 건데 relation이라든지 아니면 뭐 delete rule, cascading, 뭐 그러니까 related 된 데이터가 뭐 지워지면은 그 같이 연결된 데이터는 어떻게 할 건지 이런 룰 같은 것도 굉장히 쉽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TODO 아주, 아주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그냥 task랑 has done이라는 property, 그러니까 이제 attribute라고 하는데 attribute를 이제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codegen 에서 매뉴얼로 이제 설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create ns managed object subclass라는 걸 클릭을 하면요. 이렇게 두 가지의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자동 생성되는 건데 네, 이런 식으로 자동 생성을 해줘요. 이건 Xcode가 만들어준 클래스고요. 네, 그래서 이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데이터를 만들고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데이터 모델 만들 때 파일명을 데이터 모델이라고 입력을 해줬는데요. 여기 NS Persistent Container의 name을 그 파일명이랑 동일하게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layer 세 가지 있었죠. 그 최상단에 이제 context가 있었는데 보시면은 NS Management Managed Object Context라고 돼 있죠. 이제 밑에 타입이. 그러면 이제 컨테이너 안에 그 view context라고 있습니다. 저거를 통해서 object를 managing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이걸 클래스로 저는 만들어 가지고 어떤 매니저라고 네이밍을 하고 singleton으로 이제 Core Data에 접근해 가지고 object를 관리를 해줄 건데 여기 보시면 첫 번째로는 이제 load store, 아까 세 가지 layer 중에서 중간 단계죠. 네, 그 이제 load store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기본적으로 load를 하게 되면은 이게 main app 안에 생겨요. 그래서 Core Data를 옮겨 주셔야 돼요. 그래서 app group으로 옮겨 주셔야 위젯에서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migrate를 해줄 건데 이거는 제가 이제 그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load를 하게 되는데 이 load persistence store로 이제 접근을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는 앱 디렉토리 안에서 이제 Core Data의 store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옮겨 주셔야 돼요. app group으로 옮겨 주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old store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shared store URL이라고 있는데 coordinator의 method 중에서 migrate persistent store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persistent store 자체를 복사해서 다른 곳에다 디렉토리에다가 붙여넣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제 이런 식으로 URL 형식으로 그 위치를 정의를 해줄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점 저 디렉토리라고 되어 있죠. 저 file manager default URL에다가 이제 application support directory라고 하면은 그 해당 앱, 그러니까 lock to do라는 앱의 그 디렉토리 안에서 저 URL을 찾게 됩니다. 그러면 저기에 이제 Core Data가 이제 store가 존재를 하게 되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안에 내부적으로 상세하게 구동 어떻게 구현되는지까지는 사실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제 소스 코드를 제가 이제 열어서 볼 수가 없어가지고 이런 내용들은 애플의 굉장히 오래된 document를 찾아보시면 다 있는 내용들입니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shared store URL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새로운 URL로 migration 해줄 건데 어디로 해줘야 되냐면은 아까 저희 app group 만들었죠. 그래서 app group의 그 디렉토리 group.com. 이제 kim. 이제 컨퍼런스 001이라고 제가 네이밍을 해줬는데 저기로 app group을 설정을 하게 되면 app group에 대한 디렉토리가 또 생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쪽으로 migration을 해주면은 위젯에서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게 이제 아까 init에서 migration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주면은 이제 위젯에서도 접근이 가능하고 메인 앱에서도 그 persistent store에 접근이 가능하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object를 만들어서 접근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singleton 형식의 매니저에다가 이런 method를 저는 이제 만들어주게 됐어요. 그래서 create to do, 그래서 task로 string을 받고 예를 들어 뭐 장보기라든지, 그래서 to do entity, 아까 세 개의 layer 중에서 가장 밑에 데이터 모델이죠. 저기다가 context를 넘겨주게 되면은 이미 그 object가 생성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값을 할당을 해주고 이제 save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왜냐면은 context에서 이거 모든 object를 관리를 하게 되는데 만약에 생성만 하고 앱을 그냥 지워 이게 껐다가 그러니까 백그라운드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은 object가 없어요. 왜냐면은 context가 모든 어떤 object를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아무리 object를 만들었다고 해도 그리고 혹은 수정을 했다고 하더라도 context를 통해서 꼭 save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네, 다음을 보시면 이제 save라는 함수를 제가 만들었는데 저기 이제 context.save를 하면은 그 변경된 object에 대한 내용이 그대로 commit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 꼭 context.save로 그 해당 변경 내용을 commit을 해주셔야 되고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array 안에다가 타입이 to do entity죠. 그래서 데이터 모델 타입이 저건 이제 클래스 동일하고 아까 처음에 보셨던 to do entity 이제 Xcode가 만들어준 파일이죠. 여기 보시면은 fetch request라고 하는 함수를 얘가 이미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 method로 접근해가지고 to do entity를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모든 entity를 가져올 수가 있고 오늘 keynote 내용에 포함시키진 않았지만 이제 predicate이라고 하는 이게 SQLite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predicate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query문이랑 완벽하게 동일하지는 않지만 query문과 비슷하게 조건들을 걸어가지고 query를 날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해당 조건으로 네, 값을 받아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동일하게 그냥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CoreData 같은 경우는 이제 object 자체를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냥 object에 접근해가지고 우리 일반적으로 변수 재할당 하듯이 이런 식으로 값을 변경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save만 바로 해주시면은 그 값이 영속적으로 저장이 되게끔 됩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이제 CoreData 구현, 기본적인 구현 방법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위젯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타겟에 들어가셔서 네, 만들어 주시면 되고 여기서도 동일하게 이제 app group을 이제 signing해서 app group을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잠시만요. 네, 동일한 이름이어야겠죠, 당연히 그룹 점 이제 com으로 되어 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해주셔야 되는 게 아까 이제 만들었던 매니저의 타겟 멤버십을 위젯을 추가를 해주셔야만 접근이 가능합니다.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사실상 별도의 앱이라고 취급이 되기 때문에 꼭 타겟 멤버십을 설정을 해주셔야 Core Data에 둘 다 동일하게 예, 접근이 가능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위젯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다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밑에 이제 supported families라 그래가지고 저기다가 이제 이번에 최신 추가된 accessory circular랑 accessory rectangular를 넣어줬는데 family에 저렇게 명시적으로 값을 넣어줘야만 이제 위젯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provider라고 이제 객체 하나 생성이 돼 있죠. 그래서 이게 provider인데 위젯 같은 경우는 provider에서 어떤 timeline이라든지 언제 위젯이 생성 화면에 보여지고 그 값을 어떻게 가져올 건지에 대한 내용들이 provider에 있어요. 근데 다 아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get timeline이라는 곳을 그냥 주요하게 보시면 되는데 저기서 보시면은 이제 policy에 .after라고 되어 있죠. .aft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15분마다 이게 업데이트를 되게끔 해놨는데 이제 위젯은 일시적으로 이제 값을 가져와 가지고 화면에 띄워주고 또 15분 후에 그걸 그냥 반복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어떤 실시간 데이터를 보여주기는 어려운 구조입니다. 그래서 15분마다 저 위젯의 화면을 새롭게 그려줄 때마다 context에 접근해가지고 모든 todo를 가져오겠다. 이제 이렇게까지만 네, 이해를 하시면 네, 사용을 기본적으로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린 이제 모든 내용이 다 여기 포함되어 있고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15분마다 저렇게 provider를 통해 가지고 값을 가져온 다음에 이제 view를 그려주게 돼요. 네, 저기 보시면 이제 widget family 아까 값을 할당했죠. 그래서 스위치문으로 아까 넣어줬던 그 타입들을 지금 불러와서 view를 넣어주고 있고, 사실 Rectangular나 어떤 System Small 같은 경우는 이게 일반적으로 저희 SwiftUI 화면 짜는 거랑 굉장히 그냥 동일하고 차이가 없기 때문에 저는 지루하실 것 같아서 Accessory Circular에 대한 것만 좀 네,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Accessory Circular 같은 경우에는 저기 보시면 동그라미 있죠. 저기다가 이제 게이지 라고 되어 있는데 저 view에다가 값을 넣어주게 되면은 저 값을 이제 표시를 해줍니다. 저 값에는 지금 0.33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개의 to-do 중에서 이제 한 개가 완료됐다. 이제 그 값을 표현을 하기 위한 거고, 그게 이제 게이지입니다. Circular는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고요. 네, 그래서 안에 이제 밑에 함수를 보시면 이제 그걸 계산해 주는 로직이고요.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네, 영상, 시연 영상 간단한 건데 잠깐 보실게요. 네, 저렇게 이제 바로 Core Data에서 값을 가져와 가지고 이제 표시를 해주고 이제 lock screen에서도 동일하게 위젯을로 이제 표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조금 빠르게 <laughs> 진행했는데 혹시 Q&A 질문 있으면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